q8. q8 차량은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기준으로 출고가는 약 일억 이천육백사십팔만 원인데요. 십 퍼센트나 할인이 적용돼서 일억 천삼백팔십삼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BMW 엑스 식스와 경쟁되는 모델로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가 특징인데요. 브이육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엔진을 탑재해서 제로백 오 점 구 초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서 뛰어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에스큐 파이브입니다. 에스큐 파이브는 이십일 퍼센트 할인이고요. 이십사 년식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고성능 모델은 출고가가 구천육백구십만 원이지만 이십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돼서 실구매가는 약 칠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S라는 이름에 걸맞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에이팔입니다. 에이팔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아우디의 플래그십 세단 A8 long body wheelbase로 뒷좌석 공간이 넉넉해서 비즈니스 차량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엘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출고가는 일억 육천칠백만 원이지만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적용이 돼서 일억 이천오백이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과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엔진으로 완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Q4 e-tron입니다. 십팔 퍼센트 할인인데요. Q4 E-트론 이십삼 년식 후륜구동 모델 기준으로 출고가는 약 육천사백구십만 원인데 십팔 퍼센트 할인 적용이 돼서 오천삼백이십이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로 벤츠와 BMW 동급 전기차 대비 경쟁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Q5 블랙 에디션입니다. 이십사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모델 기준으로 출고가는 약 칠천팔백이십만 원인데요. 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육천오백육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름처럼 블랙 유광 처리가 적용된 스포티한 디자인이 특징이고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칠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돼 제로백 육 점 일을 자랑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모두 챙긴 모델입니다. E-트론 GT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포르쉐 타이칸과 플랫폼을 공유하고요. 고성능 모델 알에스 E-트론 지티까지 할인이 동일합니다. 이십이 년식 E-트론 GT 콰트로 모델의 경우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출고하는 가격은 일억 사천삼백이만 원인데요. 실질적으로는 일억 정도 가격에 사천만 원 정도나 할인이 돼서 구매 가능합니다. 고성능 모델 알에스 E-트론 지티까지도 할인율이 동일하고요. 제로백 사 점 일 초의 뛰어난 성능과 팔백 브이 충전 시스템으로 동급 최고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드린 차량 외에도 큐 쓰리 십 퍼센트 할인, A7 십사 퍼센트나 할인, A6 십사 퍼센트나 할인 등등 십이월에는 할인이 높고 조건도 좋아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시기입니다. 특히 A6, q5 그리고 전기차 라인업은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재고와 할인율은 실시간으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어느 딜러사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 더블유렌트리스 솔직하로 문의주세요. 저는 정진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